할 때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빰빠밤 빰바밤 빰빠밤빰바. 그쵸? 빰빰빰바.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아, 너무 재밌어요.
두, 두 번 배운 사람이 이렇게 잘하면 어떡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음악실에 왔습니다. 음악실에 드럼을 치러 왔어요. 제가 이천이십 년에 올렸던 드럼 영상이 갑자기 알고리즘을 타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봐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응원의 댓글도 많이 달렸고 약간 아 진짜냐 막 이런 댓글도 많이 달렸는데 일단 진짜는 맞고요. 근데 그게 제가 이십 년에 올린 영상이에요.
그래서 이십 년에 그렇게 했었고 이십일 년에는 드럼을 일 년 동안 쉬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어, 이천이십이 년에는 드럼을 다시 좀 해야겠다 마음 먹어가지고.
어, 지난주에 학원을 새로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드럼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짠. 에?
음, 잘했어.
응. 이거 다 적어놔야겠다. 손가락 번호를. 삼, 이, 일, 영, 이, 삼, 이, 삼, 이, 삼,
녹음할까요? 오! 쩐다!
그리고 이제 그거 좀 어, 아니네.
오!
음. 육, 이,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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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육, 이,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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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육,
음.
이, 육,
아, 이.
짚는 거. 두 번째 한 번 더.
아.
이렇게 하면 끝이야.
음.
이거 음. 간단하지.
이거 멋있다. 오늘 가야금을 배우고 왔고 오늘 배운 거를 복습해 보려고 합니다. 이 가야금 진짜 어려운 게 뭐냐면은 국악기는 여기 보이는 계이름이랑 실제 나는 음이 달라요. 그래서 여기는 레로 표시되어 있지만 솔을 소리내야 되고, 그러니까 기보된 거보다 네 개의 음이 더 높은 소리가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너무 헷갈려가지고 이렇게 아래다가 다 계이름을 적어놨습니다. 단단, 단단단단, 하나, 둘, 둘, 따란.